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어, 아마 많은 분들 엄청 힘드실 거라고 이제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지금 나오는 여러 가지 뉴스들을 조합을 해보면 사실 어쩌면 여기 나와 있는 이 사진의 모습 같을 수도 있거든요. 제가 어저께도 이제 똑같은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어, 지금 시기가 엄청 중요합니다. 돌아서실 분들은 돌아서는 거고, 아닌 분들은 이제 마지막 벽을 허무는 단계이기 때문에 조금 이제 집중해서 이번 고비만 잘 넘겨보자라는 의미에서, 자, 구월달이 이제 마의 고비죠. 지금 현재 상황이 모든 정황상 그래서 어찌 될지 아무도 미래를 볼 수는 없지만 몇몇 개 뉴스를 보면 이 사진이 백 퍼센트 정확할 가능성이 저는 이제 높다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거든요. 그거는 엑스알피에 투자하건 무슨 코인에 투자, 비트코인에 투자하건 이더에 투자하건 그 외 코인에 투자하건 다 비슷비슷한 아마 심정이고 마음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쨌건 머지않은 고지까지, 예, 이탈자 없이 다들 이제 성투하시기를 기원을 하고, 자, 이제 근거를 이제 제가 얼마 전인가 이 서클 씨이오, 그러니까 그 거기죠. 유에스디씨를 뽑아내는 데죠. 여기 유에스디티와 유에스디씨. 근데 유에스디씨는 요즘에 이제 발행량이 되게 적어요. 그래서 되게 많이 위축돼 있는데, 사실 이 서클사하고 이 페이팔, 예, 페이팔 이제 여기서 이제 피와이유에스디 뽑기로 했잖아요. 이 페이팔이 서클사와 어떤 관련이 있는지, 피와이유에스디라는 그 스테이블 코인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 보시면 되고, 또 하나는 디씨지와 서클사가 무슨 관련이 있는지, 서클사와 이 코인베이스가 무슨 관련이 있는지를 보시면 사실 큰 그림이, 예, 나오거든요. 딱 정확히. 이 서클사 씨이오 제레미 얼라이어가 이제 무슨 얘기를 하냐면, 올 가을 스테이블 코인 결제 및 cross-chain 위한 로드맵을 구축 예정이다. 이 아무것도 아닌 얘기 같지만 엄청 중요한 거거든요. 왜 하필 올 가을을 얘기를 하는 걸까? 지금은 가을에 들어서긴 하는데 아직까지는 덥죠. 여러분들 여름 아직까지, 아직까지는 저는 여름의 말기라고 생각하거든요. 가을에 넘어가는 초입 부분이고 지금 현재 상황이. 그러면 이 사람이 과연 왜 이 얘기를 했을까? 힌트를 던져줬다는 생각을 하고, 이제 혹간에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저는 중국 찬양론자가 아니고 인도 찬양론자가 아니에요. 저는 아프리카 대륙의 찬양론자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간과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그냥 데이터를 근거로 해서 뭐 아이엠에프나 비아이에스 이런 데 있잖아요. 그런데 기반으로 해서 이제 말씀을 많이 드리는 거고, 그쪽으로 선진 자본이 많이 몰려갈 거고 아직까지 개발의 여력이 있을 거고 하기 때문에 더 성장할 거다라고 저희 이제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근데 여기 보시면 팔월 이십오일 날이죠. 얼마 되지도 않았어요. 이거는 한국의 미디어가 아닙니다. 이거는 이 미디어는 여기 세계경제포럼 더블유이에프 회장이 인도는 세계 삼 위의 경제대국이 될 거라고 언급을 합니다. 이거는 제 개인적인 견해가 아니잖아요. 제가 이 말씀을 왜 자꾸 드리는지 아세요? 네? 인도가 어떻게 된다. 제가 직접적으로 언급은 안 해. 예. 그러나 제 영상 채널을 계속 보신 분들은 제가 왜 이런 거를 자꾸 말씀드리는지 아마 아실 겁니다. 이 뭐 보면은 이천오십 년이 되면 뭐, 어? 엄청 멀었는데 나는 그때 죽고 뭐 내 코인 투자는 망하고 막 이러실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분이 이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자 보세요. 인도에는 많은 낙관주의가 있는데 이는 인도가 지이십 의장국을 맡게 된 배경이기도 합니다. 얼마 전에 의장국을 맡았었어요. 임기가 끝나가는 건 사실. 근데 인도는 글로벌 성장 둔화 속에서 삼 년 연속 가장 빠른 경제 성장을 기록했습니다. 인도는, 이거는 제 얘기가 아니에요. <laughs> 이거는 예? 세계 경제 포럼 회장의 얘기예요. 인도는 몇 년 안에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경제가 될 것이고 십 년 안에 십조 달러 규모의 경제가 될 거다. 몇 년 안에 독일과 일본보다 더 큰 경제가 될 것이다 라고 이분이 이제 주장을 하시네요. 자, 갑자기 생뚱맞게 이런 식으로, 예, 아무 근거도 없이 이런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할까요? 예, 절대 그건 아니라는 거죠. 어쨌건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미국은 지금 어느 입장이냐면, 이거를 객관적으로 이제 뭐 아셔야 되는데, 저는 미국을 적대시하지 않아요. 그렇다고 막 중국을 좋아하거나 인도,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그냥 객관적인 사실을 근거로 해서 좀 말씀드릴 뿐이에요. 인구조사국으로 새로운 데이터에 따르면 미국 제조업체의 건설 지출이 작년보다 두 배 이상 증가한 것으로 나타납니다. 라고 여기 자 보세요. 전기자동차, 반도체, 태양광 패널에 수십억 달러의 보조금을 제공했다. 중국과 같은 국가와 경쟁하기 위해 지난 이 년간 제조업 분야에서 약 팔십만 개의 일자리를 추진했다. 그러니까 미국은 보시면 미국 내에 내수를 키우기 위해서 원래 트럼프 행정부부터 얘기가 이미 나왔었는데 바이든 정부에서 이거는 거-, 뭐 아파트 건설이 아니에요. 공장 건설이 거의 두 배 이상 늘어났어요. 작년 대비해서.
그 여기 근로자들이, 미국 근로자들이 일을 할 거 아니에요. 미국 근로자들의 시간당 임금이 점진적으로 인플레이션에 의해서 올라가고 있는 현재 상황이고 이 코스트가 내수시장에 그대로 반영이 됩니다. 물론 고용률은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러나 이 인플레이션과 미국은 같이 넘어갈 확률이 전 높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여기 보시면 미국 연방 시간당 최저임금 추이 보세요. 조 바이든 정부 목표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현재는 여기 구간인데 이천이십오 년까지 시간당 십오 달러입니다. 시간당 십오 달러의 근로자가 미국 내에서 근로를 하면서, 자, 뭐 고용률도 올라가, 고용률은 장려를, 장려가 되겠지만 코스트는 물건값에 그대로 이입이 됩니다. 이거를 인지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럼 여기서 인도나 이런 국가들과 경쟁력이 있을까? 과연 왜 테슬라와 애플사는 인도에다가 공장을 지었을까? 내수시장과 이런 근본적인 제조업에서 노동비가 차지하는 비중이 훨씬 저렴하면 거기서 경쟁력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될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지세븐과 브릭스의 예, 경쟁이 대두됩니다. 자, 여기서도 이제 이게 매칭이 돼요. 이, 이런 얘기를 아마 유튜브상에 하는 분도 있고 안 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거는 그냥 천구백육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여기 연방 최저임금 근로자의 연간 임금 소득 이천이십오 년 이만 팔천 달러, 지금 이천이십 년 기준에선 만 오천 달러. 그래서 곱하기 두 배까지 최저율을 올립니다. 자, 이게 그대로 아마 물건값에 반영이 될 거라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저성장과 맞물리죠. 고령화랑. 예. 이게 사실 근데 미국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했기 때문에 미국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절대 미국에, 미국에 국한된 얘기가 아니에요. 예, 절대 미국에 국한된 얘기 아닙니다. 거의 대부분의 국가는 이 함정 속에 빠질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기상이변이 더 극심해져서 엘니뇨, 라니냐 더 극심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곡물 수확량은 계속해서 늘어날까요? 아니면 줄어들까요? 점점 점점 먹고 살기 힘든 이상한 시절로 점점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되게 에프이디가 요즘에 이제 중앙은행들에서 예전 같지 않게 이제 이 통화 시스템 조절, 조절에, 조절을 하기가 되게 힘든 구간으로 들어갔는데, 보세요. 지금 현재 상황이 물가는 올라갔는데 경기는 하락을 하고 있어. 여기서 연준이 할 수 있는 스탠스가 뭐가 있을까요? 어, 물가가 올라가니까 금리 인상 지속적으로 계속 강력하게 해야지. 아니, 경기가 폭삭 망하기 직전인데 실리콘밸리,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이 터지기 직전에 제이피모건 뭐 이런 데가 나서가지고 살짝 막아놨는데, 언발에 오줌을 넣어놨는데 여기서 금리를 강력하게 계속 인상을 한다? 쉽지가 않죠. 그렇다고 자, 경기를 살리기 위해서 물가가 높은 상황에서 유동성을 풀기 위해서 연준에서 돈을 푼다? 이게 어떻게 될까요? 지금 현재 딱 요거예요. 스태그플레이션의 중심에 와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되게 폭이 적어요. 예? 금리를 급격하게 계속 올리기도, 그렇다고 여기서 금리를 급작스럽게 내리기도 상당히 애매한 현재 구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현재 상황이 바로 이겁니다. 동결이 상당히 오랜 구간 갈 확률이 저는 그래서 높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거든요. 예. 지금 현재 이제 시, 통화 시스템 자체가 바로 이거죠. 그냥 이 그림. 계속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데, 위태로운 통화 시스템 대신 좋은 방법은 뭐가 없을까? 삼 차 산업은 현재 축소하고 있는 현재 상황에서 세금을 어디서 뽑아내야 되는데, 세금을 뽑아낼 수 있는 거는 가상자산 시장의 제도권 수용으로 인해서 거기에 많은 스테이블 코인으로 인한 많은 유동성을 주입해서 거기 자산 시장을 팽창을 시키고 여기서 이제 세금을 얻을 수 있는 방법밖에 없어요. 이거는 미국이든 중국이든 일본이든 한국이든 유로존에 있는 특정 국가들이건 전부 다 포함됩니다. 예. 그래서 그들이 공조된 법률안을 저는 향후에 내놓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지금은 뭐 긴가민가하게 이제 대중 혼란을 야기하지만, 그리고 되게 패러다임의 전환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는 전통적으로 그냥 은행들을 많이 사용했어요. 뭐 신한이나 뭐 국민이나 이렇게 우리 막 이런데, 그런데 그냥 은행에 저축을 하고 그냥 그렇게 살아왔어요. 그냥 서비스를 받고. 근데 어느 순간 네이버나 카카오 이런 데가 이런 얘기를 하네요. 종합금융 플랫폼으로 진화를 한다. 이런 얘기를 하네요. 이게 코인 시장하고 전혀 관련이 없을까요? 아닙니다. 네, 코인 시장하고 직접적으로 관련 있습니다. 어느 순간 발톱을 드러낼 거고, 애플이 됐건 아마존이 됐건 쿠팡이 됐건 그들도 이 생태계와 맞물려 있습니다. 자, 종합금융 플랫폼이라는 의미를 잘 해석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서비스를 전부 다 하겠다는 얘기예요. 은행의 역할도 하면서 주식시장이든 가상자산 시장이든 종합 부동산 서비스든 전부 다 하겠다는 의미예요. 어느 순간 아마 공중파 미디어에서 그런 얘기들을 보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네이버 그리고 카카오도 제가 알기로는 예, 얼마 안 있으면 이제 좀 중대 발표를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기다가 토스, 특히나 여러, 여기는 앤트파이낸셜이라는 그 회사가 카카오하고 토스는 좀 제가 보니까 많이 이렇게 관련돼 있고, 네이버는 아시겠지만 소프트뱅크가 직접적으로 관련이 돼 있습니다. 소프트뱅크는 텐센트나 막 이런 데 앤트파이낸셜하고 우회적으로 또 관련이 돼 있고, 그래서 제일 상부층에는 사실은 소프트뱅크, 예, 그쪽에 비전 펀드가 다 속속들이 관련돼 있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리고 하다못해 이제 소프트뱅크 같은 경우는 뭐 비트메인이라든가 아니면 뭐 디씨지 그룹이라든가 뭐 다양한 이제 블록체인 회사들하고도 이제 다양하게 연결돼 있다라고 저는 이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쨌건 이런 모습을 이제 수년간에 보게 될 거고, 뭐 장사를 하시건 뭐 코인 투자를 하시건 뭐 그거는 각자 마지막 선택은 개인의 판단이야. 그러나 보세요. 다가오는 시절은 중산층이, 중산층 계층이 이렇게 두터웠으면 중산층이 넘나들 수 있는 이 빈자에서 이 상류, 상위 쪽으로 넘어갈 수 있는 브릿징 연결고리가 있다면 앞으로의 세상은 이게 없는 거죠. 그냥 이걸로 끝인 거죠. 그냥. 그냥 이걸로 끝이라고 이제 전 생각을 하거든요. 그냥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질 거라고 이제 전 생각을 합니다. 예. 그냥 이걸로 그냥 우리 인생은 끝. 그냥 끝. 자, 너무 암울하게 얘기하는 거 아니야? 저한테 이제 그러실 분들도 있겠지만 지금 여러 가지 정황을 보면 제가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부익부 빈익빈은 더 많이 극대화가 될 거고, 한번 여기에 들어가서 빠지면 절대로 여기로 못 넘어가는 세상으로 들어가는 바로 초입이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 이것도 되게 중요한데, 삼성생명 돈 모으려면 소비 습관부터 바꿔야 된다. 여기 자산이나 소득 수준이 높을수록 충동 구매가 적다. 자산 관리 습관이 중요하다라는 표현이 있는데, 충동적인 선택이 쌓이면 인생이 꼬인다. 이게 성향 자체가 이성적인 분도 있고 아니면 이 그냥 직관적으로 이제 충동적인 분들도 있어요. 근데 먹고 살만한 사람들은 충동적이지 않다라고 이 데이터가 나온 거죠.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카드 쓰, 카드 쓰고 내가 대출 받는 것도 사실은 습관이에요. 네. 습관이에요. 근데 점점 점점 쉽지가 않다는 거죠. 이 습관을 어쨌건 버려야 되고, 제가 그 초반부에 브릭스나 이런데 뭐 신흥국이나 이런 거에 관해서 이제 강조를 많이 하는데, 여기 이제 빌 게이츠 회장 그 모습이 보이시, 빌 게이츠 회장이 여기 보면 두 달 전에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나이지리아에 대해 낙관적인 이유라고 이제 얘기를 해요. 나이지리아에 관해서 왜 빌 게이츠 회장은 낙관적일까? 우리 대중들은 아프리카 뭐 볼 게 있냐라고 얘기를 하지만 이 사람은 글로벌 사업가입니다. 어쩌면 globalist 중에 일원일 수도 있는 사람이에요. 인사이트가 일반인의 백 배 이상 뛰어난 분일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왜 이런 얘기를 했었을까? 왜 그리고 나이지리아에 방문을 할까? 이 사람은 일반 사람보다 몇십 년 이상 앞을 볼 수 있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워렌 버핏이나 그런 인물뿐만 아니라 왜 이럴까? 이런, 이런 걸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된다는 거죠. 왜 이럴까? 이 사람은. 예. 그래서 이 관념의 차이예요. 어쨌건 전, 예. 자, 저도 이제 관심이 많은데 그렇습니다. 자, 이제 관련해서 이제 코인 투자 하시는 분, 나이지리아하고 관련해서 이제 코인 투자 하시는 분들은 끝까지 잘 이렇게, 예, 뚝심 있게 잘 하시면 아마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자, 빌 게이츠 회장이 왜 이럴까, 이런 뭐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시면서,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혼란한 카오스의 상황, 그리고 전 세계는 페, 극적으로 패러다임이 전환되는 현재 시점이기 때문에 아마 되게 많이 혼란스러우실 거예요. 다야, 뉴스도 되게 다양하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중심을 잘 잡으시면서 잘 이렇게 투자를 진행하시면 분명히 좋은 성과가 있으실 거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일단 칼을 뺐으면 무라도 잘라야죠. 예, 끝장을 봐야죠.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면서, 예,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